CBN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12월 6일 금요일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수는 사랑으로 부르시지만 오래도록 대답하지 않는 이가 많다 이며 주제 말씀은 요한계시록 2장 4절로 5절입니다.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계시록 2장 4에서 5절.
찬미가 445장 아버지여 나에게 기도하는 방법과를 들으시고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아버지여 나에게 기도하는 방법과 주님같이 되는 법 가르쳐 주소서. 예수님과 같이 되기 원하오니 매일 그분 더욱더 닮게 하옵소서. 성부 성자 하나님 우리 하나 되는 법 알게 하여 주시면 주님 닮게 되리.
예수님과 같이 되기 원하오니 매일 그분 더욱더 닮게 하옵소서.
구속주께서는 소돔과 고모라를 망하게 한 것보다 더 큰 죄가 있다고 선언하신다. 회개하라고 죄인을 부르시는 복음의 초청을 듣고도 주의를 기울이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싯딤 골짜기의 거주자들보다 죄가 더 크다. 또 하나님을 알고 그의 계명을 지킨다고 떠벌리지만 자신의 품성과 일상생활에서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사람의 죄는 그보다 더 크다. 구주의 경고에 비추어 볼 때 소돔의 운명은 단지 죄악을 저지르는 이들뿐 아니라 하늘의 빛과 특권을 하찮게 여기는 모두에게도 엄숙한 경고이다. 구주께서는 제멋대로 살다 고통에 이른 아들, 딸을 용서하려는 부모의 마음보다 더 따뜻한 애정으로 사랑과 용서를 베풀면서 반응을 지켜보신다. 방황하는 자를 찾아 그분은 외치신다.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그러나 잘못을 범한 사람이 동정과 사랑 어린 그분의 부르심을 고집스럽게 무시해버린다면 결국에는 어둠에 남겨지고 말 것이다. 오랫동안 하나님의 자비를 무시한 마음은 죄로 굳어버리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화를 받지도 못한다. 애타는 구주께서는 마침내 그에게 무서운 최종 선고를 내리신다. 그는 우상과 연합하였으니 버려두라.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도 등을 돌려 죄악 세상의 쾌락을 택한 사람보다 요단 평원의 도시들이 심판날을 견디기가 훨씬 쉬울 것이다. 주어진 자비를 업신여기는 자들이여, 그대들에게 불리한 하늘책의 긴 기록을 생각해보라. 거기에는 민족, 가족, 개인의 불경이 적혀 있다. 기록이 진행되는 동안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면서 회개를 촉구하고 용서를 제공하신다. 그러나 장부의 기록이 꽉 찰 때가 온다. 영혼에 대해 결정이 내려지고 자신의 선택에 따른 운명이 확정되는 때가 이른다. 그러면 심판이 집행되어야 한다는 신호가 주어진다. 부조와 선지자 165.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계시록 2장 4에서 5절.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북아프리카의 박진성, 김종숙 선교사 부부의 기도 제목인 북아프리카 지역 모로코, 알제리, 튀니지, 리비아에서 함께 동역할 선교사 모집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세요.
오늘 기도력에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의 시간 동안에 죄를 회개하고 돌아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언제든 우리가 돌아오기를 기다리시지만 주어지는 기회 동안에 하나님의 음성을 귀 기울이지 않는다면 더 이상은 돌아올 길이 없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 곁에 계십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에 반응하고 계십니까? 매일 기도하고 매일 말씀 읽고 매주 교회 가고 매주 설교 듣고 말씀을 사람들과 나누고 봉사하며 그렇게 사는 오늘날의 우리는 정말 하나님 가까이 살고 있는 것일까요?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자리에 돌아와 있는 것일까요? 우리는 우리의 마음 깊은 곳을 다시 돌아봐야 합니다. 마음 깊은 곳에 아직 내려놓지 못한 죄들, 숨겨진 죄들을 하나하나 헤아릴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가져갈 필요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CBN 청취자 여러분, 주님께서 부르시는 그때에 함께 나아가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실 때 그것을 받아들이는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양심의 가책을 느낄 때 성령 하나님의 이끄심대로 따라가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의 죄를 가지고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 시간의 긴박성과 주님의 음성에 응하기를 바라는 아버지의 마음을 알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는 믿노라고 얘기하면서 정작 지내는 동안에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처럼 보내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나의 습관과 생각대로 살아가곤 합니다. 하나님, 저희의 영적 시야를 열어주사 말씀을 밝히 보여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말씀의 빛으로 보게 되는 나의 죄들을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고 아뢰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박진성, 김종숙 선교사 부부를 위해 기도드립니다.